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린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면접 관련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음, 생각보다 제 지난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면접에 지치신 분들을 좀 다독여드리는 메시지와 함께 드디어 제가 스터디, 스터디를 했었던 방법들과 그리고 씨비드랍 합격 팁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이 이 사람이 도대체 뭔데 면접 관련 이야기를 하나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제가 얼마나 많은 면접을 봤었는지 어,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너무 많으니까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동안 저는 국내는 아시아나, 어, 실무, 그리고 임원 탈락 두 번 했었고요. 대한항공은 세 번 이렇게 탈락을 해서 국내는 다섯 번 <laughs> 탈락을 했었었고요. 어, 중화권은 동방항공, 하이난, 드래곤, 에어마카오, 중화, 그리고 중국의 모 회사, 전용기 승무원, 홍콩익스프레스, 나중에 취업한 것까지 총 일곱 번을 <laughs> 봤습니다. 그리고 동남아시아는 베트남, 싱가포르, 스쿠트, 녹스쿠트, 에어아시아, 타이엑스, 그리고 에, 에어아시아, 말레이 X 취합해서 총 여섯 번 봤고요. 중동항공사는 카타르 세 번, 에티하드는 아부다비까지 가서 탈락을 했었어요. 그날 제 생일, 생일 전이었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뭐 그건 또 지난 이야기니까요. 그리고 오만항공, 음, 에미레이트 다섯 번 면접 끝에 말레이시아 쿠칭이라는 소도시에서 합격해서, 어, 총 세 번, 네 번, 다섯 번, 총 열 번 이렇게 봤었네요. 중동항공사들은. 그래서 최합 기억에 남는 것만 스물여덟 번 봤습니다. 어, 기억에 남지 않는 것들을 포함하면은 한 서른 번, 서른다섯 번 정도 봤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수많은 면접을 본 끝에 세 개의 항공사에 취업을 했었고요. 현재는 중동 최고의 항공사인 에미레이트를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승무원 친구들이 많은 이유가 이거예요. 제가 총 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후에 이렇게 아름다운 빨간 모자를 쓰게 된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너무 긴 터널같이 힘들었지만 실제로 막 최선을 다해서 막 집중해서 한 기간은 어, 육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죽어서 다시 태어나면, 어, 인생 리셋해서 조금 더 어린 나이에 승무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힘들었었거든요. 어, 근데 포기하자니 제가 그동안 쓴 시간이 너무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정말 내가 최선을 다했나. 어, 그 시간들을 돌아봤을 때 어, 최선을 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정말로 누가 뭐래도 넌 정말 할 만큼 했다 라고 할 정도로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였고요. 여러분들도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고 최선을 다하셨다는 거 정말 알고 있지만 그 최선들이 객관적인 최선이었는지 음, 제가 지표가 되기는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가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스터디를 했었는지 말씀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당시 스케줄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월요일, 수요일은 아침 열 시부터 한 시까지, 그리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각 세 시간씩 하루에 여섯 시간 월요일, 수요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 외에 목요일, 금요일은 또는 주말의 날들은 다른 종류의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냥 영어 공부만 하는 스터디를 해보기도 했었고요. 다른 분들이 운영하는 스터디에 참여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스터디를 하는지 음, 그것들을 지켜보려고 했었습니다. 특히 화요일, 목요일에는 일 대 일로 하는 스터디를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십 분씩 제가 면접 답변을 하고 상대방이 십 분 면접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점차 십 분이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분으로 늘어지, 늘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 에미레이트 면접 최종 면접이 한 시간 가까이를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나서 다른 면접의 최종 스터, 최종 면접들은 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일 대일 스터디도 꼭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스터디 같은 경우는 정말 빡빡하게 돌아가도록 했었는데요. 이게 스터디장이 무너지면 스터디 분위기 자체가 와해돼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를 모을 때 자체도 엄청 빡빡하게 모았고요. 그 모집글만 보고도 포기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을 거예요. 그 모집글을, 어, 보시고 나서 하겠다고 하신 분들도 제가 그 이후에, 어, 컨펌 메시지를 보냈었어요. 우리 스터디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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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다. 너가 이렇게 이렇게 따라와 줄 수 있냐의 내용이었는데 그 내용을 보고도 그만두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양질의 스터디원들을, 어, 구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매 순간순간 분 단위로 체크를 해서, 어, 자투리 시간이 거의 없도록 했었어요. 쉬는 시간도 분 단위로 체크해서 알람 딱 켜놓고 알람 안에 들어오는 걸로 했었고요. 어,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블로그나 이 글의 더보기란에, 어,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한번 확인을 하시고 꼼꼼한 스터디를 운영하고 계셨었는지 참여하고 계셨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터디장으로서 이 스터디에는 제가 면접 보러 갈 때 빼고는 빠진 적이 없습니다. 딱 한 번 기억에 남게 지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정말 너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어, 정말 끝까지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스터디장이니까 어, 책임을 지고 가야겠다는 생각에 스터디 링거 간호사 선생님한테 저희 링거줄 빼달라고 하고 링거 반을 꼽은 채로 스터디를 갔었거든요. 어, 이 정도 독하게 했으니까 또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었던 거겠죠? 매일매일 하는 스터디 같은 경우는 게을러질 수가 없거든요. 그 중에서도 네이버 밴드 스터디 추천드리는데요. 네이버 밴드에 투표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투표 답변을 어, 다섯 개에서 열 개 가까이 이렇게 만드시는데, 뭐 일 번, 일 번에는 뭐 매일매일 보이스 연습을 했다. 이 번은 면접 답변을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쭉 해서 한 거에는 했다 체크, 안 한 거에는 안 했다 체크, 이렇게 하면 그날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열 명의 사람들이 몇 퍼센트를 성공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전화 와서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아니 제가 아 사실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너무 배고픈 거예요. 그래갖고 피자를 시켰거든요. 두 판 시켰어요. 아니 두 판을 다 먹을 건 아니라 두 판. 짜란! 어, 맛있겠다. 진짜 너무 배고파서 피자 좀 먹고 할게요. 지금 주바할 시간이 밤 열한 시 삼십사 분이에요. 근데 원래 크루의 시간은 자기 맘대로니까 그냥 저는 보통 배고플 때 먹고, 어제 막 크루 애들이랑 얘기하다가 제가 처음에 입사할 때는 유니폼을 팔을 받았는데 지금 제가 십이를 입거든요. 그리고 막 내년에는 십사 입겠다고 막 그런 농담을 했었는데 자꾸 피자 먹어서 그런가 봐요. 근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니까 얼른 먹고 다시 영상 계속해 나갈게요. 다 먹고 왔어요, 피자. 음, 어디까지 아까 얘기했지? 어, <laughs> 이만큼 하시고도 잘 안 된다. 진짜 뭐 스터디를 이만큼 했는데 면접을 삼십 번이나 봤는데 안 된다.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진짜 도와드릴게요. 그만큼 그렇게 간절하게 하고 싶은데 안 되면 어, 저는 그런 사람들은 진짜 얼마든지 도와드리고 싶거든요. 음, 저한테 신고해주세요. 다만 공부를 하는 양도 중요하지만 공부의 질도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항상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나 스스로가 지치고 힘든 건 어쩔 수 없거든요. 지칠 때마다 저한테 와서 또 댓글 달아주시고 하면 또 제가 힘나는 글귀들 모아서 전해드릴 테니까요. 음, 포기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봐요. 포기하지 않으니까. 영어 한마디도 못했던, 영어 뭐 Hi, how are you 하지도 못했던 그런 제가 여기서 어쨌거나 삼 년 동안 살아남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의 이 순간들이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일 분 일 초 아깝지 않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씨비드랍 얘기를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홍콩에서만 면접을 두 번을 봤었어요. 근데 저희 호텔이 제가 홍콩에서 면접 봤었던 그 호텔로 바뀌었습니다. 어, <laughs> 홍콩 비행 처음 갔을 때 거기로 바뀐 거 알고 나서 막 유니폼 입고 막 거기 호텔이 공항 호텔이라서 걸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막 소름이 돋더라고요. 내가, 내가 이렇게 잘 돼서 여기에 다시 왔구나. 아, 저는 막 이런 데서 면접 봤었어요. 이렇게 막 해맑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눈물이 또 펑펑. <laughs> 제가 좀 눈물이 많은가 봐요. 아, 나이 먹으니까 더 여려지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그 영상 못 썼는데 하여간 그렇게 하, 거길 그렇게 가니까 저 정말 너무 감격에 벅차더라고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이런 날을 느낄 날이 오실 거고, 내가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하지 않은가. 내가 그만큼 또 실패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더 행복하게 여기서 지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그 날들이, 어, 하찮고 쓸모없었던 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하루도 꽉 채워서 보내시길 바래요. 그러면 잔소리는 이 정도 하고 구체적으로 씨비드랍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매너예요. 매너. 어, 영어는 배우면 돼요. 제가 회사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영어는 가르칠 수 있지만 매너는 가르칠 수 없다였어요. 이게 면접관님들 뿐만이 아니라, 어, 회사를 다니면서도 트레이닝 중에서도 그 매너에 대해서 정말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리 좀 숙지를 하고 가시면 조금 더 승무원에 가깝다라는 느낌을 면접관님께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정말로 시작할게요. 거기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독특하게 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 사진 면접 사진을 챙겨오라고 한 게 있었는데 그 뒤에 다 곰돌이 푸 name 스티커를 이제 붙이고 제 이름이랑 인적사항을 적어갔거든요. 근데 그거를 면접관님이 서류를 보시다가 이렇게 딱 보시더니 너 이거 일부러 붙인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당연하지. 오늘 삼백 명의 지원자들이 있잖아. 내 사진이, 어, 섞이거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사진 붙였어. 그랬더니 면접관님이 어, it's so sweet 이러면서 막 엄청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때 좀 느낌이 되게 좋았는데 <laughs> 어, 솔직히 거기까지만 했으면 저는 씨비드랍 합격했었을 거라고 봐요. 그 느낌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는 한국에서 면접을 볼 때 그 사진 묘사를 했었어요. 그 전에 봤던 친구도 이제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막 물어봤어요. 이거 뭐, 뭐 나왔냐. 그랬는데 그 친구는 사람 두 명이 활짝 미소 짓고 있는 그런 사진이 나왔대요. 그래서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뭐 그 사람들 뭐 해피해 보이고 뭐 아마 뭐 즐거운 파티에 있는 것 같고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 분위기가 엄청 엄청 밝았던 거예요. 근데 저는 사막에 그냥 이집트 그 기둥 같은 거 있죠. 그거 하나 딱 있는 거. 이걸 설명을 뭐라고 해요. 그래서 막, 막 설명을 <laughs> 하려고 하는데 어, 제가 그 사진 묘사에 되게 약해가지고 결국 사진 묘사하다가 면접관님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시더니 그때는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그런 세세한 작은 사진들 준비도 좀 꼼꼼히 해가면 도움이 된다는 거였죠. 홍콩에 가서 이제 씨비드랍을 하는데 씨비드랍을 하실 때, 어, 면접관님이 이렇게 반대쪽에 앉아 계세요. 책상을 하나 두고 반대쪽에 앉아 계시는데 넘버가 써진 종이에 이름을 쓰는 거였나? 이제 그 조, 그런 종이에다가 제가 써야 되는 게 있거든요. 제가 가서 면접관님이 있으면 이렇게 앉아서 앉으니까 내가 지금 카메라 화면에 너무 안 나오는데 약간 어떻게 앉아야 되지? 앉았다고 생각을 할게요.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어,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쓰면서 여기에 나 이름 쓰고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저희가 손님들을 응대할 때, 어, 조금 눈높이 레벨을 맞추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씨비드랍을 할 때, 어, 나는 서 있고 면접관님은 앉아 계시니까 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내려다보는 시선이 돼요. 그럼 면접관님이 올려다봐야 되고 좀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하는 거 맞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눈이 마주쳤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요. 약간 승무원이 할 것 같은 그런 모습들, 제스처를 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때 당연히 씨비 합격했습니다. 다음 면접도 홍콩이었는데 <laughs> 홍콩 정말 자주 갔죠. 그리고 얼마나 그냥 홍콩 갈 때마다 마음이 아프겠어요, 제가. 면접관이 씨비드랍을 되게 짧게 보더라고요. 그냥 뭐 이름 뭐니 뭐 이 정도만 얘기하고 그냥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되게 짧게 할 수 있겠구나, 되게 이미지가 되게 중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 저한테 이름을 물어보는데 제 이름을 발음하고 효, 형지? 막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oh, it's okay, you can call me just Celine, my English name 이렇게 얘기를 했었더니 아니야, 나 너 이름 정확하게 발음하고 싶어 그러길래 음, it's my, my name is 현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래 알았어 이러고 나서 가봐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딱 어 근데 by the way, your smile looks so beautiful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예쁘게 웃으면서 어, thank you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때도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죠. 그리고 나서 합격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어, 그냥 그렇게 이름만 얘기하고 끝낼 수 있었는데 제가 조금 더 그 좋은 느낌을 길게 가지고 가고 싶어서 조금 더 홀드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옷 되게 너랑 잘 어울린다 이렇게 얘기하거나 뭐 너 손톱 너무 예쁘게 잘했다 어디서 했어? 이런 거 조금 더 이 사람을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작은 작은 스몰 토크거리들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카타르 같은 경우는 면접관님이 물어보시는 경우도 계세요. 어, 너 옷 너무 예쁘다 어디서 샀니? 너 네일 너무 예쁘다 어디서 했니? 그럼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좀 있으면 또 한국에서 면접을 볼 수도 있잖아요. 저는 만약에 한국에서 면접을 본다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나 이거 동대문이라고 한국에 엄청 큰 옷시장이 있는 데에서 샀는데 너 관심 있으면 내가 나중에 따로 적어줄게, 주소를. 아니면 나 오늘 이렇게 좋은 결과 내서 너랑 나중에 같이 비행 오면 내가 같이 여행시켜줄게. 이런 식으로 그냥 물어본 걸 조금 더 내가 friendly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소한 것들도 조금 생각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조금 <laughs> 많이 아쉬운 이야기를 또 해야 되는데 이건 한국에서 봤었어요. 한국에서 봤는데 면접관이 먼저 제 씨비에 되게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어, 너 중국에서 일했네? 이러신 거예요. 근데 제가 그날 너무 긴장을 해서 어, 중국에서 일했어. 근데 거기서 저한테 더 관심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럼 너 중국어 할 줄 알아? 그랬는데 거기서 바보같이 어, 중국어 할 줄 알아. 이렇게만 대답을 한 거예요. 여기서. 아, 너무 아쉬운 게, 어, 나 중국어 처음에 갔을 때는 전혀 한마디도 못했는데, 중국에서 오 개월 동안 살면서 어, 손님들을 많이 만나고 그러면서 중국어를 잘 하게 됐어. 이렇게만 얘기했어도 정말 좋은 핑퐁이 됐었을 텐데, 여기서 응만 하고 갑니다. 근데 면접관님이 분명히 이건 제가 아쉬웠었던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또 물어봤어요, 저한테.
어, 근데 요즘 일하고 있는 건 바에서 일하고 있나 봐? 근데 여기서 아, 제가 그때는 정말 너무 짧게 말해야 되는 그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어, 바에서 일해 이렇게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기회를 막 여러 번 줬는데 제가 기회를 지금 뻥 차버렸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네, 이때 떨어졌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웠던 씨비드랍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막 면접관이, 면접관님이 관심을 보여줬는데 대답을 못하는 이런 바보 같은, 어, 상황은 여러분들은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대망의 취업을 했었던 말레이시아 쿠칭에서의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대화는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런데 그날은 애들이 다 너무 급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다렸어요. 그 약간 그 멀리에서 조금, 어, 한 이 미터 정도 멀리에서 이렇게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 면접관, 면, 그 앞에 면접자가 지나가고 나서도 기다렸어요. 웃으면서. 계속 기다렸어요. 근데 면접관님이 이렇게 종이를 보다가 사람이 하도 안 오니까 절 보시더라고요. 지금 영상이 중간에 잘리는데 그래서 제가 May I? 이런 식으로 내가 가도 돼? 이런 제스처를 취했더니 오라고 하시고 그때 이제 핑퐁이 잘 돼서 취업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거는 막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저는 근데 제 이런 그런 기본 매너가 되게 중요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타르 씨비 합격했을 땐 유명한 수미 언니 아시죠? 스무디님께서 면접관이셨는데 제가 웃으면서 가서 악수를 먼저 신청을 했거든요. 악수를 이렇게 먼저 Hi, how are you? 이렇게 하면서 악수를 하는 제스처를 취하니까 어, 당황하더니 제 악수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사람과 사람이 좀 몸이 닿으면 조금 더 친밀한 느낌을 받는 거 아세요? 저는 그런 작은 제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오늘 제 모든 씨비드랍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앞으로도 제가 실제로 면접봤던 경험들 더 많이 나누도록 할 텐데요. 씨비드랍 그 짧은 시간 안에 나를 어떻게 보고 판단해? 이런 얘기 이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많은 어, 면접관님들과 어떤 의사소통을 하고 이런 데에 있어서 영어가 완벽하지 않지만 저를 좋게 봐주셨던 데에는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드렸던 이런 예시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돋보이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어, 그런 고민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팁은 저는 항상 상대방의 눈을 잘 보는 편이에요. 눈을 보는 게 어렵다면 코나 약간 인중 부분을 좀 보셔도 좋으니까요. 상대방의 눈 정확히 잘 주시하고 대화하는 연습하시고요. 어, 가사가 너무 예뻐서 가지고 왔는데 특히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놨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라는 마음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인, 어, 승무원이라는, 어, 꿈이 씨앗을 터뜨려서 아름다운 여러분들만의 정원을 만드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셀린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